얘들아, 봐봐. 얘 지금 보시면은 대각선 길이가 여기가 삼십이고 이십이다 라고 나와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봐봐. 마름모잖아. 아, 결국엔 요만큼 거울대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 너가 이렇게 만약에 움직이면 너도 똑같이 움직이고 얘네 둘은 서로 똑같을 거다. 그러니까 결국에 나는 여기만 확인해 주시면 끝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서 선 싹 그어주신 다음에, 오케이? 그 아까 했던 얘기랑 똑같이 여기 가로 파트가 뭐다? 삼십이다. 그럼 여기만큼이 뭐다? 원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이니까 절반은 십이죠. 맞죠? 여기까지 돼? 됐습니까? 그럼 여기 넓이의 최대값 구한 다음에 두 배 하시면 된다는 소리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우리 수업 들으신 분들은 이 사각형의 최대가 되는 순간 언제다? 십 절반, 여기 오. 그 다음에 삼십의 절반, 여기 십오. 맞지? 그래서 여기가 오니까 여기 똑같이 오 되실 거고 십 곱하기 십오에서 백오십 찍고 넘어가셨을 건데 그래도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자고. 그럼 봐봐. 널 X라고 한번 잡아볼게. 오케이? 아까 했던 얘기랑 똑같아. 야, 너랑 너랑 닮음이지. 맞죠? 너랑 너랑 에이에이 닮음이야. 맞지? 그러니까 삼십 대 십이야. 맞지? 삼십 대 십 욕하는 거 아니다. 삼십 대 십 맞지? 이렇게 삼십 대 십이야 얘들아. 맞지? 그러면 여기도 X 대 뭐시기가 만들어지겠지. 너를 하트라고 할게요. 널 하트. 그러면은 삼십 대 십은 X 대 뭐시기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삼십 대 십은 X 대 하트다 라고 만들어 주시면은 X라는 친구가 삼 하트 나오시는 거 동의하시죠? 아, 하트라는 친구는 삼분의 일 X가 만들어질 거다라는 얘기고, 그럼 여기만큼이 삼분의 일 엑스가 되기 때문에 전체 십에서 삼분의 일 엑스 빼주시면은 여기만큼의 길이가 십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가 만들어질 거라는 거죠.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여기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주시면은 내가 뭐라 쓸 수 있다? X 곱하기 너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x 곱하기, 아이고, x 곱하기 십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라고 쓸 수가 있으시고요. 그럼 얘 넓이를 s라고 해볼게. 오케이, 여기 절반 넓이를. 됐습니까? 그러면은 이 s 넓이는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한번 묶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그 다음 x 마이너스 삼십 하시면 되겠죠. 맞죠? 그럼 얘 분배됐을 때 십 나오시니까 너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x축 이렇게 있으실 거고 영하고 삼십 찍고 위로 볼록이시겠죠? 여기까지 되셨어. 근데 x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가로잖아. 그러니까 삼십보단 작으셔야 되고요. 그럼 길이니까 영보다는 크셔야 돼. 그러니까 영보단 크고 x가 영보단 크고 삼십보단 작으셔야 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하고 여기 빵꾸 뚫어놓고 슉인 거잖아. 동의하시죠? 빵꾸 빵꾸 슉 이런 식으로. 됐음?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좀 표시를 해주시면 여기 라인이겠죠. 됐니? 근데 이 넓이의 최대값은 뭐다? 영하고 삼십의 절반인 십오가 되는 순간. 맞지? A가 십오가 되는 순간이다. 동의하십니까? 어, A가 아니라 X죠. 바보.
x가 십오가 되는 순간, 맞지? 그러니까 십오가 되는 순간이니까 여기 x, x잖아. 그러니까 십오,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시는 거야? 여기는 이제 십오 들어가시면은 십오 들어가시면은 이제 십 마이너스 오 되실 거니까, 맞죠? 여기가 오가 되시겠죠? 그러니까 십오랑 오, 십오랑 오, 맞지? 그럼 여기가 똑같이 오일 거니까 십이랑 십오 곱하시면은 백오십 나오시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요런 식으로 삼 번 딱 찍어주시면은 되겠네. 됐, 아, 됐습니까? 오케이.